이번에 부고나라 온 건 누군지 알아?
응?
부고나라 온 건 누군지 알아?
몰라.
그 여자 동창이던데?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더라?
나는 신, 신, 아,
오, 이거 뭐야?
어? 모래무지.
모래무지?
음.
음.
장어 좀 꺼내봐. 장어도 네가 잡은 거야?
어? 어, 공, 공쟁이 잡다가,
그럼 걔가 잡지 누가 잡어?
장어 좀 꺼내봐. <gasps> 엄청 큰 거구만. <gasps> 엄청 큰데? 그치?
어, 크지?
그 아니 두께가 엄청 두꺼운 거 보니까 되게 큰 거구만.
이게 대가리인데, 이게.
<gasps> 못 넣으면 머리가 이렇게 커.
이게 광어 대가리 봐봐요. 그때 왜 저, 우리 잡아먹은 거, 그거보다 좀 컸지?
음, 음.
고기 봐. 이렇게 많이 잡았어.
아이, 힘들어 못 잡겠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족대로 그냥 떠갖고 온 거야?
어.
어, 야, 이거.
아, 그냥 이제 행동하고 그냥.
이건 해먹, 해, 해.
맞다, 해.
아, 잠깐 있어봐.
야, 이, 이거 돌고, 돌, 돌고기지? 송어, 송어.
송어야, 송어, 송어.
아니, 말고. 그러지.
아이씨, 송어, 송어장도, 이, 이, 뭐야. 가, 이, 한 일 년 되니까 어떻게 손질했더라. 이게 헷갈리네.
야, 너, 너 예전에 그 주천서 중국집 할 때, 그때 애들 다 너, 너, 너 집에서 그 몰려서 회 떠먹었잖아.
응, 응, 응.
그때 그 뭔 그 송어 아니야?
그때, 먹었더라?
그 용, 용이랑 같이 저 둘이서 회 떴잖아.
빨간 색깔?
아, 그게 이거요.
그 아니, 그, 저,
속에,
그게,
저,
속이 빨간 색깔.
어, 그게 송어요.
저기, 어, 어디라 그랬지? 그때,
그, 그, 저기, 저, 아래 꿀에서 사다가,
아니, 그니까 그 무슨 그 양식장에서 사왔다 그랬잖아.
음, 그땐 그 송어요.
뭐, 이래, 그 주천서 저, 저, 저거 해봐야 뭐, 뭐, 그, 송어 말고는 없잖아. 다른 고기는 없잖아. 양식장.
양식장은 없지. 그러니까 그거,
그 송어 말고는 없었잖아.
또, 아, 그때 향, 한동안 또 향어도 떠먹었었고.
게임하는 소리?
향어도 떴었나?
음,
송어는 아니었어. 향어, 향어, 향어 맞을 거야.
향어? 안에 색깔 빨간 색깔?
빨갛지는 않았어.
그래?
음, 맞아. 그때 그 향어를, 향어를 사왔던 것 같아. 제천 가가지고 사다가,
제천서 사온 거라고?
음,
아니, 내가 왜 그러냐면 빨간 고기면 빨간 고기라고 생각하는데 빨간 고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럼? 소성고기 아니지. 난 빨간 고기만 기억해.
그래? 야, 나는 천상시 물을 떠나서 살 수는 없겠다.
응. 근데 여기, 이, 이,
얘는 물을 떠나면 아마 엄청 아플걸?
아, <laughs> 아플래나?
몸이 아플, 몸이 막 아플 거야.
아플래나?
응. 다른 일 하면은 몸이 아플 것 같은데? 그래도 지, 지금 물속에서 하고 이러니까.
근데 딴 얘기,
그러니까 건강한 게, 수영 같은 거 하고 이러면 좋대잖아, 나이 먹을수록. 그런 것처럼 얘가 물속에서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는 내가 내가 내 사실 내 직업이지만은 나는 그건 너무 하기 싫거든.
사실이야.
음, 왜 그러냐면은 그 기계에 얽매여서 움직이를 못하는 그 그런 느낌이 있지 왜. 그게 난 너무 싫거든. 근데 그동안
이리저리 자꾸 생겨.
야, 너 회칼 하나 장만했냐?
우리 형이 사줬지 하나.
형이 사줬다고?
음.
음,
사준 게 아니라 누가 선물 받아도 돼, 누구한테.
음,
음.
맨날 씨 북하고 뺏어서 먹는데.
음. 쏘, 쏘가리 막 하다 보니까 봄, 봄편 막 쫓겨 나온다 소리가 그렇게 잡아도
근데 너무 너무 잘더라. 더 담백해요.
어, 이거 소금구이.
통째로 쏙 먹을 수 있고.
근데 가시가 있잖아.
다른 사람들은 좀 뭐 먹기 좀 그럴란가 몰라도 웬만한 사람들 뼈채 다 시켜 먹어요 이거.
근데 이거 튀기면 이게 매자하고 다르잖아.
그러지.
이거 봐봐. 요, 여기 매자하고 이게, 이게 누치 새끼야 저게.
음.
눈치가 이마 저기 크면 이마 팔만 다리만 한 거야 이게.